목, 어깨 안마. 뒷목뼈, 그 양쪽 근육 능선, 목의 옆선을 쓸고 주무른 다음 누르거나 쥐어줍니다. 쥐어줍니다. 쇄골 위에 어깨 앞선을 내 손가락 끝으로 주무르고 누릅니다. 어깨의 윗부분을 주무르고 누릅니다. 제1에서 7 흉추 양쪽의 어깨 사이를 주무르고 누릅니다. 어깨뼈의 중간고랑 안쪽에서 팔뚝 뒤쪽까지를 누르고 풀어줍니다. 좌우 양쪽을 시술합니다. 삼각근을 주무르면서 팔을 올렸다 내렸다 하여 풀어줍니다. 좌우 양쪽을 시술합니다. 곡지와 수삼리를 누르고 외관과 내관을 같이 쥐어줍니다. 좌우 양쪽을 시술합니다. 합곡을 쥐어주고 손을 45도 밑으로 늘어뜨린 상태에서 팔을 당기면서 털어줍니다. 좌우 양쪽을 시술합니다. 목 뒤에 손가락을 받쳐 올려 머리가 뒤로 젖혀지게 합니다. 목을 앞으로 옆으로 들어 올리는 목 운동을 합니다.